여러분들이 잘 지켜주셔서 우리 국민들이 편안한 일상을 잘 누리고 있습니다. 최근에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여러분들 자긍심이 약간의 손상이 있을 수 있는데, 그래도 우리 국민들은 우리 여러 장병 여러분들의 국가에 대한 충성심을 믿습니다. 아, 저도 잠깐 정말 험악한 상황을 상경했었는데, 역시 일선의 지휘관들 그리고 우리 장병 여러분들이 특정 개인이 아니라 국민에 대한 충성심으로, 국가에 대한 충성심으로 자기 역할을 정말 잘해주셨어요. 아, 최근에 일부 우리 장병들이 퇴직도 많이 하고 좀 사기가 많이 꺾였다는 얘기가 있긴 한데, 우리 국민들은 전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과거의 군대와 지금의 대한민국 군대는 완전히 다르다. 그렇게 우리들이 다 인정합니다. 어, 많이 힘들죠? 그것도 연습했어요. 어쨌든 여러분들 고생이 많으신데, 예, 앞으로 우리 군에 대한 처우나 이 군에 대한 대우들도 인식도 많이 바뀔 겁니다. 자부심 가지고 최선을 다해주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이 존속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죠. 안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공동체 자체가 존속하기 위한 가장 필수 불가결한 일인데, 너무 중요한 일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잊어버리죠. 그러나 안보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 공동체 전체를 유지하기 위해서 가장 필수 불가결한 일이고, 여러분은 그 일을 맡고 있다는 큰 자부심을 가지셔도 되겠습니다. 원래 그런 얘기가 있죠. 싸워서 이기는 건 중요하지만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게 더 중요하다. 그건 여러분들의 몫이고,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싸울 필요가 없는 상태를 만들어 평화를 만드는 것이 가장 확실한 안보죠. 그건 우리 같은 사람들이 하는 일입니다. 여러분들의 헌신에 감사드리고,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뭘 좀 준비를 해왔어요. 준비해 왔어요? 안 한 것 같아요, 보니까. 초보가 돼가지고. <laughs> 나중에 따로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